한 아파트에 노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윗집에 이사 오는 소리가 들렸고 그날부터 노부부는 아이들의 쿵쾅거리는 소리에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는 마음에 참고는 있었지만 어느 날 이건 좀 심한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어 주의를 주고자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할아버지는 올라가서 아랫집 사는 사람인데 여차저차해서 왔다고 말하고 아이들의 엄마는 연신 허리를 굽히며 죄송하다고 주의, 주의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마치고 돌아서려는 순간 집안에서 아이들이 뛰어나왔고 할아버지에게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를 외쳤습니다. 아이들의 마냥 해맑고 씩씩한 모습에 약간은 어이도 없고 귀여워 보이기도 한 할아버지는 아이들과 인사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날 이후 엘리베이터에서 아파트 단지에서 아이들은 할아버지를 볼 때마다 뛰어와 큰 소리로 안녕하세요를 외쳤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을 알아보고 인사하는 아이들이 예뻐 보였고 조금씩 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집에서 책을 읽던 할아버지가 요즘은 왜 시끄러운 날이 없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쿵쾅거리던 아이들의 발소리가 더 이상 자신에게 소음으로 들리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윗집 아이들이 누군지도 모르는 대상일 때 그렇게 시끄러웠던 소리들이 내가 사랑하는 아이들이 되었을 때 소음으로 들리지 않는다며 옛날 이웃사촌이라는 말의 의미를 되새겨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이 글은 아주 오래전 어디선가 읽었던 글인데요. 층간소음으로 사건 사고가 발생할 때 은퇴한 한 교수님이 쓰셨던 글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서로에게 조금 더 애정과 관, 관심을 갖는다면 많은 사회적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취지의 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을 오래 참고 온유하며 성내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않고 시기 질투하지 않게 만드는 것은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니라 사랑 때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새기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유월 십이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 마음을 합하여 노래하는 이유는 그건 사랑, 그건 사랑, 그건 사랑. 어떻게 함께 하게 됐는지 날마다 한마음 노래하게 됐는지 그건 사랑, 그건 사랑, 그건 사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와 자랑과 교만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지 않고 다정히 감싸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완전한 그 사랑 바라보죠. 천사의 말과 빛나는 지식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네. 내 유익 구하지 않고 믿으며 소망하는 그런 사랑, 사랑, 사랑을 하고파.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와 자랑과 교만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지 않고 다정히 감싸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완전한 그 사랑 바라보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와 자랑과 교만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지 않고 다정히 감싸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완전한 그 사랑 바라보죠.
사랑, 그건 사랑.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혼성그룹인 파이 한 조각의 그건 사랑이었습니다. 오늘 오프닝에서 소개해드린 그 글은 제가 수업 시간에 그 학생들에게도 자주 예시로 드는 이야기인데요. 어, 우리가 서로가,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는다면 조금 더 우리 사회가 조금 살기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러한 글이었습니다. 오늘 첫 곡과 어, 내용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한혜선의 Jesus Change Me입니다. 이 곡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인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로 변화된 자신의 고백을 담은 곡인데요. 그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언제나 나만을 위해 살고 곧 사라질 즐거움을 위해 보여지는 삶을 위해 살던 날 찾아오신 Jesus. Jesus changed me, I was born again. 날 찾아오셨고 날 구원하셨어요. Jesus changed me, I was born again. 당신 자녀가 되었고 새 사람이 됐어요. 언제나 주님을 위해 살고 영원한 즐거움을 위해 기꺼이 나의 삶을 주님께, 날 택하신 주님께 영광. Jesus changed me, I was born again. 날 찾아오셨고 날 구원하셨어요. Jesus changed me, I was born again. 당신 자녀가 되었고 새 사람이 됐어요.
헛되고 헛된 즐거움 아닌 영원한 즐거움 위에 살래요. 당신을 찬양하는 삶으로, 당신을 예배하는 삶으로. I prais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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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praise you. Jesus changed me. I was born again. 날 찾아오셨고 날 구원하셨어요. Jesus changed me. I was born again. 당신 자녀가 되었고 새 사람이 됐어요. Jesus changed me. I was born again. 날 찾아오셨고 날 구원하셨어요. Jesus changed me. I was born again. 당신 자녀가 되었고 새 사람이 됐어요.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김형미의 나의 간절한입니다. 어, 찬양을 선곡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뒤지며 여러 가지 곡을 듣다 보면 유난히 어, 머릿속을 떠나지 않고 흥얼거리게 되는 찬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계속 생각나며 흥얼거렸던 곡이 바로 이 곡인데요. 이 곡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가사로 하여 만든 곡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 말씀인데요. 이 곡이 왜 그렇게 맴돌았는지 이 곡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때 성도님들에게 어떠한 은혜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함께 듣는 성도님들에게 각자의 은혜가 있길 바라며 이 곡 함께 들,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이것이 나에게서 주님만 사는 것이니 나의 생명이 끝나도 기쁨이 되게 하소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이것이 나에게서 주님만 사는 것이니 나의 생명이 끝나도 기쁨이 되게 하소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